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실전 모양으로서 백이 이쪽을 넘어가자 하면서 끊는 수를 맛보기로 하고 있습니다. 흑이 상당히 위기죠. 하지만 위기를 벗어나는 묘수가 있습니다. 어떤 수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있는 수는 넘어가고 뻗으면 끊어지고 이렇게 놓는 수는 위험합니다. 딱 이렇게 두는 순간에 이거는 이 모양을 잡아도 오궁도로 죽어요. 흑이 어딜 둬도 죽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안 돼요. 그러면 여기서 어떤 수가 있을까요? 역시 묘수가 많은 자리 2의 1 요수를 찾아내셔야 됩니다. 백이 끊는 수는 이렇게 나서 요 두 방으로 백이 꼼짝을 못합니다. 어딜 둬도 안 돼요. 둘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놓고, 그럼 여기 놓으면은 끊고, 여기 끊을 수만 없으면은 이건 백이 안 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요수를 두고 끊었을 때 요수까지 알아두시면은 완벽하게 아무 일이 없을 것입니다.